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탐정 순서, 예, 탐정 순서로 오래간만에 영상 촬영을 하게 됐는데, 탐정 순서로 육 강 순서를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강 시간에는 조금 제목을 달리해 가지고 그 탐정 활동하는 데 있어서 수많은 이 법들과 좀 충돌이 되죠. 그래서 탐정 활동을 하면서 관련되는 법들, 그죠? 예, 이런 것들을 좀 준수하면서 활동을 해야 되는 그 제약이 있기 때문에 그런 관련되는 법들이 좀 뭐가 있을까 하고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한계, 즉 한계라는 말 있죠. 예, 탐정 활동은 어떤 법들과 충돌하고 어떤 법들의 테두리 안에서 활동이 허락되느냐. 굉장히 그 중요한 파트죠. 그래서 어, 이렇게 수많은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정법들이죠. 예, 실정법들. 우리가 탐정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은데, 이분들이 물론 법을 준수하면서 탐정 활동을 하겠죠. 그런데 그 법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준수하면서 우리가 예, 탐정 활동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걸 몇 가지 소개하고, 요 조리라는 거 있죠. 조리. 조리라고 하는 거는 이제 법규에 관련되는 한계도 있지만 실정법과는 다르게 조리상의 한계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 조리라고 하는 거는 뭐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 뭐 사람의 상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상식에 맞지 않는 활동. 그렇죠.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되죠. 그래서 요거는 이따가 설명드리기로 하고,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기로 하고, 우선 요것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많이 조심해야 될 게 뭐겠습니까? 탐정활동에서. 그렇죠. 개인정보죠. 개인정보. 그래서 예, 주민등록번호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탐정들께서 개인정보를 많이 알게 되죠. 이런 것들을 누설했다든지, 그렇죠. 물론 뭐 운전면허라든가 뭐 이런 데도 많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관련 개인정보를 예, 누설해서는 안 되겠다. 그렇죠. 개인정보 보호법이 되겠죠. 여기에 개인정보에는 뭐 그 사람의 주민번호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주소, 성명 등등 다 포함이 됩니다. 신용조회 뭐 이런 것들도 다 되죠. 그 다음에 가장 또 핫한 게 그 변호사법이죠. 변호사법 백구 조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변호사 아닌 자가 소송 관련, 그렇죠? 이런 일을 할 수가 없죠. 예, 돈을 받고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되죠. 그래서 변호사법은 굉장히 좀 우리가 조심하셔야 된다. 왜냐하면 탐정도 영리를 목적으로 활동하기 때문에. 그래서 소송 관련은 개입하면 안 됩니다. 예, 소송 관련. 이거는 아마 제가 이 강 시간인가요? 그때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위치정보 역시 중요하죠. 위치정보는 뭐냐면, 그렇죠. 지피에스를 차에 부착해서 어떤 그 배우자의 불륜 이런 것들을 증거 수집한다고 그걸 무리하게 지피에스를 차에 달아가지고 위치 추적을 한다든지, 이것도 적발되면 그 내용을 그런 거를 의뢰한 고객도 처벌되지만 탐정도 처벌됩니다. 그 다음에 통신비밀보호법 역시 도청 관계죠. 도청 절대 안 되죠. 예, 그래서 도청 감청 안 됩니다. 통신비밀보호법. 그 다음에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의 방법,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전산망, 인터넷을 통해서 타인의 개인정보를, 그렇죠, 올린다든지 이러면은 이거는 전산상에 또 문제가 되죠. 그래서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에 관한 법률로 또 처벌될 수 있습니다. 예, 개인의 비밀 이런 것들을 인터넷에 올린다든지. 그 다음에 형법, 형법하고 관련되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예, 탐정이 어떤 걸 조사해 준다는 구실로 어, 타인의 집을 무단으로 주거를 침입했다든지, 그렇죠? 주거 침입 이런 것들을 대주고, 그러면 불법 체포를 한다든지 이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형법의 불법 체포라든가 주거 침입 이런 것들하고 또 관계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민법, 그렇죠? 부정경쟁 이 부정경쟁 방지법은 뭐냐면 이제 회사의 기밀, 탐정활동 하다 보면 회사의 기밀 같은 거 알게 되죠. 뭐 이런 것들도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이죠. 부정경쟁 방지법. 민법에는 뭐 예를 들어서 신의 성실의 원칙이라 권리남용 금지라든가, 그렇죠. 이런 것들과 또 관련되는 불법 계약, 또 우리가 탐정 계약을 체결하면서 불법 계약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있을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산업기술 유출 방지, 역시 산업기술, 산업기술과 관계되는 어떤 어, 지적재산권이라든가 실용신안권이라든가 등등 많습니다. 회사 의장 등록이라든가 뭐 회사의 특허 관계라든가 이런 것들도 탐정 활동하면서 침해해서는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주민등록법, 역시 주민등록법은 그렇죠. 예, 신분증 관계를 그렇죠, 부정해서 사용했다든지 뭐 남의 주민등록증을 그렇죠, 공문서 부정 행사를 했다든지 뭐 등등 해가지고 주민등록법도 관계가 됩니다. 법무사법, 행정사법은 역시 뭐 탐정이 법무사 자격이 없잖아요.
예, 그 다음에 탐정이 행정사 자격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행정사도 아닌데 행정사의 업무 영역을 침범했다든지. 뭐 저 같은 경우는 행정사 자격이 있기 때문에 뭐 행정사 업무를 같이 할 수 있지만 또 행정사 자격을 갖지 않은 분들, 이런 분들은 탐정 활동하는 데 있어서 행정사의 업무 영역을 침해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그것도 행정사법 위반이 되겠죠. 어? 법무사도 마찬가지고요. 법무사법 위반이 되지 않도록 뭐 탐정이 고소장을 작성해 준다든지 하면 또 법무사법 위반이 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경범죄법, 요게 이제 좀 핫한 거죠. 예, 경범죄 처벌법은요, 굉장히 탐정하고 중요한 그 굉장히 충돌이 자주 되는 부분입니다. 이게 뭐냐면 탐정들이 미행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미행을 하다 보면 불안감 조성으로 잘못하면 처벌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에, 불안감 조성, 그 다음에 지속적인 괴롭힘. 이 탐정들이 계속 미행을 하다 보면은 그 오해가지고 거꾸로 이 신고를 받아가지고 경찰에 조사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 왜, 어? 사람을 미행하느냐? 그래서 이게, 어, 경범죄 처벌법에 십만 원 이하의 벌금에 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토킹 처벌에 관한 특례법이 이제 발효가 됐는데, 스토킹 처벌에 관한 특례법도 지금 생겼지 않습니까? 그리고 잘못하면 심하면은, 어, 스토킹 처벌에 관한 특례법으로 또 처벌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런 이런 법규상의 한계들을 너무나 아, 잘 준수하면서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탐정 활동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 활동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조리상의 한계인데, 이 조리라고 하는 거는 이러한, 그렇죠, 실정법들을 우리가 지키는 건 당연한 거고, 또 실정법 위반이 아니더라도 어떤 활동하는 데 대해서 너무 과, 이 과잉, 그렇죠, 이런 것도 되죠. 과잉 조치라든가 이런 게 누가 봐도 상식을 넘어가는 활동, 상식을 넘는 활동, 이런 것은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과잉 조치, 어떤 조치를 하더라도 과잉 조치를 해서는 안 된다. 뭐 비례 원칙 뭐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거하고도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조리를 위반해도, 조리를 위반해도 이 실정법 위반이 될 수가 있죠. 왜? 이 법 자체가, 이 실정법 자체가, 아, 일반 법은 상식이기 때문에 일반인이 생각하기에 아, 이거는 너무 과하다, 이런 것들은 실정법 위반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법 속에 들어있는 이념들, 예, 그래서 조리는 불문법이고, 아, 이 실정법은 성문법이겠지만, 성문법이 우선이지만 조리도 우리가 법 다 지켰다고 해서 무조건 다른 행위들이 다 용인되는 건 아니다. 조리도 지켜줘야 된다. 조리는 일반인이 생각했을 때 어떤 이거는 너무 심한 조치다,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까지도 지켜줘야 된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탐정 활동하는 데 있어서, 예, 법규상의 한계와 조례상의 한계, 이것은 항상 명심하시고 활동을 해달라는 거, 요 말씀을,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칠 강 시간에는 또 다른 제목을 가지고, 아, 만나 뵐 것을 약속을 드리고, 오늘 육 강 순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